아빠의 비밀. 젊은 부부가 사랑을 나눈 후 남편이 팬티를 입지 않고 잠이 들었다. 이튿날 새벽 먼저 잠이 깬 아들 녀석이 말했다. 아빠, 팬티 안 입었지? 아니, 이 녀석이 어떻게 알았지? 혹시 어젯밤에 잠 안 자고 다 본 거 아니야? 하고 걱정하는데 아들 녀석이 말했다. 난 알아. 아빠가 오줌 싸서 엄마가 벗겼지? 아들의 역공. 아들이 날마다 학교도 빼먹고 놀러다니며 말썽을 피우자 하루는 아버지가 아들을 불러놓고 크게 꾸짖으며 말했다. 에브라 링컨은 네 나이에 뭘 했는지 아니? 아들이 너무나 태연히 대답했다. 몰라요. 그러자 아버지가 말했다. 집에서 쉴 틈 없이 공부하고 연구했단다. 그러자 아들이 대꾸했다. 아, 그 사람 나도 알아요. 아버지 나이였을 때 대통령이었잖아요.